갈수록 심각해지고 있는 학교폭력 문제 때문에 요즘 우리 아이들 학교 보내기가 불안하시죠. 시의회에서는 이런 학교폭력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고자 시민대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종합문화예술회관 국제회의장에서 교사와 학부모, 또 시와 교육청 관계자 등 다수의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학교폭력 대책에 관한 시민대토론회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토론회는 폭력 없는 행복한 교실 어떻게 만들 것인가 라는 주제로 각계 전문가들이 다양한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범국가적으로 폭력은 이제 개인이나 가족이나 한 조그만 그 집단의 문제로만 볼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이것은 강제적인 보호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또한 이번 토론에서는 교사와 학생들의 현장 목소리를 들으며 학교폭력 해결을 위한 전문적인 프로그램 개발과 학교 사회복지 제도를 마련해야 한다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시의회는 이날 토론된 의견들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정리한 후 시와 교육청 등 관계기관에 전달해 학교폭력 근절에 꾸준히 힘쓸 계획입니다.